절목은 부정에 발목은 영정이요 놀라 생거보리 일어나려 길머보리 길벌어지 날 짐승 잘생거 부정이요 부정 불부정 물부정 비부정 선우의 부정을 실실이 실실이 물리어 주소입니다. 대야대산으로 공수로 시다 일천간이요 천신대가 기도 정물왕내 영정 달에 유월은 조연을 웃습니다. 자, 자, 손 들고 받들어서 다녀가는 제자님들 다 손 들고 받들어서 자, 이렇게 다. 음, 음. 여기는 서낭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렇게 같이 계시고 손잡고 서 계시고 동쪽으로 서쪽으로 서로 서로 마주보고, 그래서 여기는 부부가 같이 오면 좋은 자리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양토 부부가 양주가 같이 오면 부부가 합의가 되고 이별수도 막아주고 자손으로 동발수도 걷어주고.
네.
아이고 반갑다.
아가야, 서낭 할머니다.
네, 안녕하세요.
착하고 곱겠네 아가야.
네.
아이고 이쁘다 이뻐. 네가 여기 내가 부부내외로 있는 이 서낭을 나를 알아보고 서낭 할아버지를 알아보고 내가 여기서 있는 서낭 할머니, 내가 여기서 에휴 딸이 둘이 있고 그래서 내 자식으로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어 양두 부부가 다녀가면 참으로 좋고 어 나라는 다르고 쓰는 단어는 다르지만 우리 아가야 영검 밝혀줄게.
네. 네.
어 영검 밝혀주마.
감사합니다.
우리 아가가 나를 이렇게 알아보고 서낭 할아버지가 있는 것도 알아보니 이쁘고 이쁘고 귀엽다.
네.
그죠? 여기 있는 나무처럼 서낭에다 신령님처럼 뿌리가 깊은 자손이 되거라.
네. 네.
뿌리가 깊고 깊은 자손이 되거라. 구월이 되면은 소리가 나오니까 내가 오늘 그 한마디 너한테 전해줄게 우리 아가야.
네.
뭐 어디에서 나를 청하든 내가 너를 안 열어보겠느냐. 반갑구나 그러시대. 응.